1분기 10과 목요일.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으려고 했던 곳은 바벨이라고 불렸어요. 바벨이란 혼잡 혹은 섞인 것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을 혼잡하게, 그러니까 서로 다른 언어를 말하게 만드신 거예요. 대체 몇 가지의 언어들이 얼마나 달랐는지는 모르지만 사탄의 악한 계획이 무산된 것은 분명했어요. 혼란에 빠져 고민하며 집에 돌아간 사람들은 가족끼리는 서로 말이 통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이해할 수 있는 같은 말을 하는 다른 가족들을 알게 되었어요. 서로의 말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함께 짐을 싼 후 아무 소용도 없는 우상을 챙겨 멀리 다른 곳으로 이주했어요. 이렇게 하여 이 세상에는 서로 다른 언어를 가진 많은 나라가 생기게 되었답니다. 창세기 11장 8절과 9절을 읽어보세요. 오직 노아와 셈과 그의 가족만이 방주가 처음 멈추어 섰던 곳에서 여전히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로 선택했어요. 생각하기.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다른 국적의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얼마나 많은 나라의 사람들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모두를 사랑하시나요? 다른 나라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선교사를 보내시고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시편 53편 2절 말씀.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시편 53편 2절 말씀.